아버지, 어쩐 일이세요, 여기까지?
니와 약속 안 지키노?
네?
애비 말 안 듣고 기어이 반대하는 결혼할 때, 가업 대신 영화판 뛰어든다 할 때, 니 내한테 뭐라 했는지 기억하나?
순양과는 관계없는 사람으로 살겠다 약속했습니다.
근데 와! 와! 와 이제 와서 흠을 끼노 이 말이다. 낮장은 있다 카이. 지는 차마 못 나서고 얼라를 앞세운 거 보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
너그 아들 도저히 글마가 순양을 사겠다 시건방을 떨었다. 내 앞에서. 인 실장.
예. 순양의료원과 인재개발원이 있는 순양공익재단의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모든 서류들입니다.
아버지!
와, 부족하나?
자식을 그렇게도 모르세요, 아버지? 무섭네요. 저도 아버지 같은 부모가 될까 봐.
애비 버리고 순양 떠난 거는 윤기 니다. 다시는 얼라 손에 동냥 그릇 들려보내지 마라.